안녕하세요. 중국 언어문화 전공 십칠 학번 이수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저의 프로젝트 주제는 인기 아이돌의 노래가사 분석입니다. 우선 프로젝트의 배경과 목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국의 아이돌들은 현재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도 진출해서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이들이 이렇게 사랑을 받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해당 프로젝트에서 노래 가사에 집중하여 인기 요인 및 특징을 분석해보고자 합니다. 프로젝트의 분석 대상은 화면에 보이는 방탄소년단부터 원더걸스까지 총 열두 팀의 천구십칠 곡입니다. 분석 방법은 노래 가사의 형태소 분석을 진행한 후 비교 대상끼리 사용 비율을 비교하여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악하는 방식입니다. 분석 내용은 화면의 오른쪽과 같이 총 다섯 가지로 나뉩니다. 이어서 데이터의 분석 결과와 해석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열두 팀 각각의 노래가사 분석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. 각각 데이터들의 분석 결과는 영상을 멈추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선 분석 결과를 통해 각 팀의 가사 분위기가 활동곡들의 주된 컨셉과 유사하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즉, 이들은 모두 팀만의 고유한 컨셉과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노래 가사 또한 이와 일치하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를 일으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음원 순위가 높은 노래의 가사 분석입니다. 결과를 보면 이별 후 슬퍼하는 사랑 노래가 많았습니다. 또한 보편적인 가사들이 주를 이뤘고 대중의 호불호가 갈리지 않아서 인기를 얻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세 번째는 시대별 노래 가사 분석입니다. 화면과 같이 총 세 개의 시기로 나눠서 분석을 진행했습니다. 그 결과 아이돌 노래 가사의 트렌드는 시대가 흐름에 따라 조금씩 밝고 가벼운 분위기로 변화하였고 대중성을 위해서는 이 트렌드를 잘 파악해서 어느 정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하다고 해석했습니다. 네 번째는 남녀 아이돌의 노래가사 분석입니다. 그 결과 남자 아이돌의 가사는 비교적 더 직설적이고 적극적이었습니다. 여자 아이돌은 설레고 밝은 분위기의 가사가 많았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작사가별 노래가사 분석입니다. 피독, 테디, 켄지, 조윤경 이렇게 네 명의 작사가를 선정해서 각각의 노래가사 형태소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. 그 결과 왼쪽의 분석 결과와 같이 작사가도 그들만의 특유의 분위기와 특징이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이돌은 본인이 추구하는 컨셉과 이미지에 맞게 가사를 잘 써줄 수 있는 작사가를 만나야 할 것입니다. 해당 프로젝트의 결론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아이돌은 고유한 컨셉과 이미지가 중요합니다. 가사는 이를 확립하는 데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가사와 그룹의 분위기가 함께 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. 그러면서도 대중들이 거부감을 느끼지 않도록 보편성도 지녀야 할 것입니다. 이것으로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